그래서 이 자연신은 음, 여러분들의 몸주신을 책임지고 그 다음에 가르치고 어, 여러분의 몸주신을 몸주신 공부하는데 몸주신 조상신이죠. 어, 조상신을 공부시키는데 자연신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천신명 컨설팅의 아연입니다. 지금은 갑진년 음, 겨울로 들어가는 시즌입니다. 입동 지나고 어, 내일 모레면은 대선입니다. 대설입니다. 음, 음, 여러분들 김장은 하셨어요? 음, 아연은 혼자 살다 보니까 김장을 많이 못하고 어, 사서 먹을 예정이고요. 아연은 음, 충청도 계룡산 옆에 대전 유성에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자꾸 아연 보고 전화해서 어디 사냐고 물어봐서 어, 아연은 대전 유성 계룡산 부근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분만 가면은 계룡산이에요. 자, 아연이 음, 자연신에 대해서 오늘 음, 말씀드립니다. 어, 주제가 좀 어려운가요? 음, 아, 여러분들이 음, 구독자 어, 여러분들이 좀 오래되신 분들은 음, 자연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의 길에 막 들어선 초초 애동 친구들은 자연신 어렵죠? 음, 좀 어려운 오늘 주제입니다. 그러면 음, 우리가 음, 자연신을 논했을 때, 어, 자연신을 논했을 때, 음, 자연신은 어, 어느 신을 보고 자연신이라고 그럴까요? 자연은, 자연신은 어디서 오실까요? 음, 자연신은 크게 음, 천신과 지신으로 나눕니다. 음, 자연신을 나눌 때 그러면 어, 천신하면 음, 여러분들 탱화에 잘 모셔져 있는 천상옥경, 옥황상제, 그 다음에 음, 구천원 내성과 천존, 그 다음에 어, 천존 할아버지들이 종류가 많습니다. 음, 오천존이라고 그래서 어, 태, 태청도독 천존, 그 다음에 옥천호시 천존, 이렇게 천존의 에, 줄로 오시는 오리지널 천존 할아버지들, 그 다음에 삼불제석이나 음, 칠성님도 하늘에 계시니까 천신에 들어가겠죠? 어, 자, 이렇게 어, 자연신은 천신과 지신으로 나눠집니다. 그럼 지신들은, 지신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어, 팔도명산 산신 잘 알고 계시죠? 음. 산신, 그 다음에 어, 당산신, 음. 그 다음에 부근신, 서울 사람들은 도당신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터를 잡고 있는 지신, 터신, 그 다음에 서낭신, 다 자연신은 지신입니다. 그 다음에 또 지신 중에서도 용궁 있죠? 음. 물할머니, 용궁도 지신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자연신은 음, 여러분들의 몸주신을 책임지고 그 다음에 가르치고 어, 여러분의 몸주신을 몸주신 공부하는데 몸주신 조상신이죠. 어, 조상신을 공부시키는데 자연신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여러분들이 뭐 조상신, 자연신 다 같이 모시고 있죠? 음. 조상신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뼈줄로, 핏줄로, 혈연으로 여러분 조상이 신돼서 오는 신이 조상신이고, 음, 그 다음에 예, 자연신은 음, 여러분들 음, 조상신하고 관계없는 여러분들 핏줄과 젖줄과 관계없는 신이 이런 자연신입니다. 그러면 음, 두 번째, 자연신의 원력. 음. 이 자연신의 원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어, 자연신도 이렇게 보면 조상신 마냥 각이 어, 원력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자연신의 원력은 어떻게 될까요? 음, 자연신의 원력은 음, 아연이 천존 할아버지들을 한번 받아볼 때가 있었습니다. 네, 천존 할아버지들이 내리는 원력은 각 제자들의 주 어, 몸주신 어, 주 능력으로 합수받아 주시고, 안 그러면은 어, 천존으로 오시는 자연신은 그 천존에서 해야 될 일, 천존의 벌전이라든가 아니면 천존문을 열어야 될 때 그렇게 어, 천존은 원력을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산신, 음, 산신 중에서 어, 팔도명상 산신은 음, 어떤 원력을 내려줄까요? 아연이 음, 지리산 할머니도 합수받아서 썼고, 그 다음에 어, 제주도 한라산 할아버지도 합수받아 썼고, 그 다음에 계룡산 할머니는 음, 아연이 바로 옆에니까 계룡산에서 오래, 오래 기도하다 보니까 음, 계룡산 할머니도 합수받고 있습니다. 음, 계룡산 할머니는 제가 신당에 모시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흔히 말하기를 자연신이 음, 무엇하러 인간에게 오겠는가? 그러면 아연이 신당에 계룡 할머니를 합수받고 있을 때 그럼 할머니는 우리 집에만 계실까요? 음, 이거 아닙니다. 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제가 계룡산 옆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 계룡산에 계시다가 내가 어, 신당에서 할머니를 청하시면 오십니다. 음, 할머니가 소통을 잘 하십니다.
그래서 어, 속리산 산신, 아연이 지리산 산신, 그 다음에 어, 여기 서대산 산신, 음, 제주도 한라산 산신, 계룡할머니, 음, 제주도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 자, 계룡할머니 원력에 대해서 보, 보면 계룡할머니는 약줄입니다. 그 다음에 계룡할머니는 가정, 음, 자손을 음, 잘 케어를 해주십니다. 이래서 아연도 자연신이 어, 공부할 때 어, 자연신은 어떤 심정이고 음, 어떤 능력을 주실까, 이래서 깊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연신도 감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신도 어, 조상신 마냥 개개인별로 이렇게 능력이 뛰어납니다. 아연이 어, 신원사 중악단 산신 할아버지를 어, 신당에 모시고, 그 다음에 그렇다고 뭐 어, 중악단에 계시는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 뭐 자정하시겠어요? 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 어, 계룡산 신원사 중악단 산신 할아버지를 보면 이 할아버지는 음, 대감원력입니다. 음, 중악단 할아버지는 대감, 그 다음에 흥이 좋죠. 그 다음에 문서, 문서에 능하십니다. 그래서 어, 중악단에 가보면 일반인들도 많이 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대감주력이기 때문에. 사업문, 영업문, 장사문을 잘 열어주기 때문에 음, 일반인들이 이 할아버지 원력을 많이 받아갑니다. 아연도 중악단 산신 할아버지하고 교류를 하면서 대한민국에 내놓으라는 재벌집 일을 몇 번 하고 있습니다. 어디라고는 밝힐 수가 없어요. 어, 아연집에 오시면은 <laughs> 알려드립니다. 그때는. 그래서 자연신도 조상신 마냥 자기 원력이 능력이 다 다르다는 것을 아연이 합습하다 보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자연신과 어, 조상신을 구분할 때 어, 조상신을 어느 정도 좀 공부하고 어, 더 기도정진하다 보면은 이렇게 자연신도 합수받을 수 있다는 거를 아연이 오늘 음, 강의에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자, 세 번째로 자연신과 합수받으려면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분이 자연, 아연이 자연신하고 합수받고 있다 그러면은 거짓 사기친다 그러죠? 거짓말이겠죠? 음, 거짓말이라고 하는데 아연은 분명히 자연신과 합수받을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정이나 궁금하시면 아연한테 오세요. 그럼 아연이 음, 계룡산에 올라가서 계룡 할머니 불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음, 세 번째, 음, 자연신과 합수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아연이 몇 번 얘기하지만 아연이 계룡산에서 오래 있었습니다. 음, 계룡산에서 기도정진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음, 맨 먼저 자연신 계룡 할머니가 먼저 오셨고요. 그 다음에 아이 지리산에서 어, 일 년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리산 할머니도 찾아오시고요. 음, 제주도 한라산 할아버지는 뭐 어찌어찌 어찌 해서 어, 합수 받았고요. 그 다음에 어, 요번 가을에 어, 청주를 볼 일이 있어서 잠깐 갔다 왔는데 속리산 할아버지가 어, 합수 받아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자연, 아연이 자연신과 음, 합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신과 합수 받으려면 첫째는 몸주, 허주 조상, 조상, 음, 조상 허주가 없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얘기하다시피 알다시피 자연신이 뭐하러 저한테 오시겠어요? 어, 제가 자신하다시피 저 몸주 허주 조상은 없습니다. 다 천도시키고 극락왕생으로 다 올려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다 조상 신명으로 오시지 조상들은 왔다 갔다 안 합니다. 왜? 극락으로 올라가서 잘 계십니다. 이래서 조상 허주가 없어야지 자연신들은 합수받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여러분들 부정, 부정, 부정은 어, 외부에서 들어오는 부정도 어, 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인간 부정도 아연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주가 깨끗해야만이 자연신에서 합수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들의 그 기도. 아연은 맨날 하는 얘기가 기도예요. 왜냐면 아연은 무불통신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의 간절한 음, 기도 정성에 자연신은 합수받고 있습니다. 음, 근데 문제가 어, 자연신도 이렇게 불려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조상신 같은 경우에는 아연의 경험입니다. 조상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핏줄이고 어, 뼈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상이기 때문에 내 자손 내 자손 해서 이렇게 조상은 끊임없이 움직여주는데, 아연이 경험해본 이 자연신들은 어, 한번 연이 되면 어느 선에서 불려주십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어, 어느 선에서 불려주시는데 조상신 마냥 꾸준하게 계속 불려주시지는 않더라고요. 어느 한계가 있더라고요. 자연신이 불려주시는 거는. 그래서 음, 조상신과 자연신의 에, 그 특징을 보면 조상신은 그래도 불쌍한 내 자손이니까 한없이 불려주시고, 자연신은 어, 우리하고 어, 핏줄, 젖줄, 뼈줄 관계가 아니다 보니까 어떤 선에서 연이 돼가지고 연법으로 오셔가지고 음, 한동안 불려주시다가 주춤하시더라고요. 아연이 경험입니다. 누구한테 들은 얘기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자연신을 혹시 여러분들 자연신에 대해서 궁금하실까, 아니면 어, 여러분들이 혹시 자연신을 합수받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아연이 오늘 자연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음, 영상을 보시고 어, 자연신에서 나는 더 궁금해, 어, 아니면 자연신에 대해서 어, 질문이 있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아니면 음, 여러분들이 아연에게 전화를 해주셔도 되고, 어, 아연, 여러분들이 아연 집에 찾아오셔도 됩니다. 요즘에 음, 멀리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인저 예비 제자분들도 오시고, 그 다음에 인저 신 받은 지 한 달 이쪽 저쪽 된 아직 어, 어린 애동 제자분들도 아연에게 상담을 오시는데, 그런 분들 볼 때마다 금전이 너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아연이 참 안타까워요. 안쓰럽습니다. 그래도 아연하고 인연 트이면 아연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신을 관리해 드립니다. 음. 지금까지 자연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